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 연휴 동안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은 며칠 이렇게 연휴가 되면 좀 피곤하긴 하시겠죠. 그런데 이제 그래도 어쨌든 누구나 일을 하는 거니까 즐겁게 시작하는 게 좋죠. 좀 좋은 케이스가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복원을 하는데요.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 아니더라도 애착이 있거나 편하거나 아니면 선물을 받았거나 등등의 어떤 개인마다 아끼는 제품들이 있다는 것이죠. 끈도 보면 상당히 낡았어요. 낡아 보이죠? 복원하면 깨끗합니다. 상담은 어떻게 했냐면 지금 여기 안쪽을 보시면 원래의 색, 원래의 회색이 있고 이제 색이 변했죠. 색도 바라고 이제 잠깐 물기가 묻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요, 이렇게 PVC 제품이 명품 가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세척을 하느냐? 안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상담을 할 때는요, 여기 이제 이런 가죽 부분들 있죠. 여기도 보면 많이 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가죽 부분만 염색을 하기로 했습니다. 염색을 하기로 했고, 끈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이제 이렇게 해졌으니까 복원을 하고 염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과연 그 제품의 가격도 생각을 해야 되고, 아무리 편하고 아무리 정든 제품이라고 해도 복원의 비용이 있잖아요. 복원의 비용이 있는데 그걸 생각을 하셔야 하는데요. 고민이 되시죠, 처음에는. 왜냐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의 가격도 있고, 또 제가 일을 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잠깐 하시다가 복원을 결정을 하셨어요. 그 대신에 이제 이런 가죽 부분만 하기 때문에 저도 적절하게 조금 깎아 드렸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은요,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 사람마다 이제 어떤 그 생각이 다르지만은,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옷이죠, 옷. 본인이 좋아했던 옷, 이런 것을 복원을 해서 간혹 아들에게 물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입고 안 입고라기보다는 그렇게 해주고 싶은 거죠. 가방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제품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제 전국적으로 손님들을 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가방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여성분들이 딸에게 물려주는, 딸에게 주고 싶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세척을 할 때는요, 전체 면을 하지 않아요. 전체 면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하냐면, 뭐 방법이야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은 넓은 면 같은 경우에는 세척을 해도 상관이 없죠. 이 가죽 부분은 복원을 할 거니까요. 자, 이렇게 도로를 이용해서 세척을 해줄 때는 가죽 부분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런 일들이 재밌는 거예요, 사실은. 엄청나게 상태가 안 좋거나 많이 비싸거나 그런 제품도 있지만, 이런 일들을 받게 되면은 왠지 저까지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좀 불안하다 싶으시면 이런 면봉, 지금 염색이 많이 해졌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헝겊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보풀이 일어나듯이. 세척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가방이 지금 회색이잖아요. 회색. 회색은 흰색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흰색이. 그렇기 때문에 세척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냥 염색을 해도 붓기는 하는데, 이제 고객님이 그래도 아끼는 제품인데 이게 이제 얼만큼 오랫동안 보존이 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피부시면에 닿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해서 세척을 해줍니다. 아마 이 가방이 복원을 하면 굉장히 깨끗해 보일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지금 현재의 색상 있잖아요. 이 색상보다 약간 더 어둡고 진하게 합니다. 그렇게 상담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색이 이제 이런 고리 부분 있죠? 이런 부분도 가죽이니까 이제 복원을 하는데, 복원을 하고 염색을 하는데, 색이 진하면은 오히려 이 면 있죠? 다른 부분에 때가 눈에 잘 안 띄어요.
지금 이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거의 헝겊처럼 그렇게 이제 염색이 떨어졌습니다. 가죽의 염색이라는 것은 가죽에 붙어 있는 거예요. 자동차처럼. 자, 이렇게 이제 다 이제 한다 이거죠. 그러면 끈 부분은 어떻게 하느냐? 약품을 좀 넉넉히 해서요. 끈 부분도 세척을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자, 세척을 해보면 확실하게 이렇게 흠집이 있거나 상태가 안 좋은 쪽은 눈에 띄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봐놓으셔야죠. 그리고 이제 낡아 보이고 그러지만은 뭐가 있냐면 산 기간이에요. 굉장히 오래된 가방들을 많이 보내시거든요, 전국에서. 그러면 지금 현재 2025년도에 볼 때에는 참 옛날 가방이고 낡았고 염색도 많이 해줬고 그러는데 그분이 샀을 당시에는 고급이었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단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금 버텼어요. 어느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제품별로 이렇게 저는 엄청 많은 제품을 보잖아요. 그리고 각 지역마다 전국에서 오고 옷이든 가방이든 신발이든. 그런데 가격이 중저가의 제품도요, 굉장히 가죽이 튼튼하고 좋은 게 있다는 거죠. 제가 예를 들어서 비용을 많이 받거나 그런 건 아닌데 오히려 이런 추억이 있는 가방 제품 이런 걸 받을 때가 좀 더 뭐라고 해야죠, 좀 기뻐요. 왜냐면 이분은 이제 예를 들어서 금액 때문에 고민을 잠깐 하셨지만 뭐냐면 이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어떤 좋은 기억들을 다시 또 되살려주는 기분? 뭐 그런 것도 좀 있기 때문이죠. 이 일이 참 재미도 있고 매력도 있고 그럽니다. 이 지금 현재 색, 이 색보다 약간 한 톤 정도를 어둡고 진하게 해주면은 다른 면들이 깨끗해 보일 거예요. 그 과정도 이제 세척을 하고 지금 좀 바쁘니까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서 복원을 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요. 색을 만드는 것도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루 이상은 말려야 돼요.